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 안 해? 너 인성에 문제 있어? 자, 여기는 놀이동산. 짜잔. 짜잔. 와, 유현수님, 놀이동산님. 와, 너무 좋아. 그쵸? 헉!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유현수님 너무 좋죠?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빨리 빨리. 아, 좋아요. 자, 갑시다. 자, 우리 유현수님이 타고 싶은 놀이기구, 예, 마음껏 이제 태워줘야지. 일로 와요. 일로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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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이, 유현수님이 그렇게 타고 싶었던 놀이기구 타러 왔어요. 오꾸꾸, 유현수님. 자, 갑시다. 자, 저만 따라오면 돼요, 유현수님. 자, 저보다 먼저 앞장서요. <laughs> 자, 갑시다. 자, 앞으로 쭉쭉쭉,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치, 그치, 오른쪽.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그쪽 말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그쵸, 그쵸. 자, 저기 첫 번째 보이는 놀이기구를 먼저 타볼 거예요. 유현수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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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자, 유현수님. 아, 너무 신나죠? 그쵸. 유현수님이 또, 코로나 때문에 놀이기구도 못 타서 너무 슬펐던 나머지 놀이기구를 너무 타고 싶었는데, 아, 역시 데스퍼님밖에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자, 유현수님. 뭐야, 캐릭터 왜 그래. 자, 준비됐어요? 근데 얼굴 파묻혔는데? 준비됐죠? 일단 준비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다고 합니다. 안전띠 꽉 매주시고 손님 출발합니다. 갑니다. 아, 재밌겠다. 오, 야, 재밌겠다. 그쵸, 여러분들. 야, 저게 얼마나 재밌네. 어지럽겠다고? 아니에요. 하나도 어지럽지 않아요. 아, 유현수님. 아, 이현지, 유현수님. 아, 유현수님. 안 일어나면 한 번 더 해야지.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유현수님. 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어, 우와, 진짜 내려간 느낌이야.
에서 였습니다.
때문에.
와, 야, 재밌겠다. 그쵸, 여러분들.
와,
와, 우와, 오, 우와. 야, 저게 얼마나 재밌네. 어지럽겠다고?
와, 와, 내려갔다.
아니에요. 하나도 어지럽지 않아요. 오, 오, 와, 진짜. 진짜 타는 것 같아. 연수님 살려줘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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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요. 어? 왜 기절했어요? 왜 기절했어? 왜 기절했어? 진짜 기절했어요? 아니지? 연기한 거지? 에이, 연기한 거 다 알아. 어디서 거짓말이야. VR 빼고 있었어요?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진짜야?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진짜로 그랬어? 그럼 한 번 더 탈래? 한 번 더 개운한 게 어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 아니, 그게 뭐야? 아, 그게 뭐야? 아, 어? 그렇게 넣는 거 아니에요. 아, 또 내가 또 보여줘야 돼? 자, 잘 보십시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봤습니까?
어이가 없네.
자, 한 번 더. 잠깐만, 이거를. 아, 자, 야, 다른 월드 가자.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일단 들어갑시다. 에버랜드 퀘스트 알바요? 아, 알바생이 떠오르는구나. 뭐야, 여기 뭐야? 어? 응? 나 뭐 눌렀나? 잠깐만, 왜 여기로 왔지? 잠깐만. 어? 나 어떻게 와? 꿈이었나? <laughs> 잠깐만. 꿈이었나 보다. 잠깐만. 아, 여러분들 제가 그 놀이동산 가는 꿈을 꿨어요, 제가. 아, 왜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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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